야, 옷 잘 입고 어울리는 게 몸짱일 필요가 없어. 자기 체형을 잘 알면 돼. 진짜. 얼굴 평범한데 옷 잘 입으면 되나요? 100만 점. 진짜 100만 점. 얼굴 필요 없어요. 향기 좋고 옷 잘 입으면 돼. 솔직히 얼굴 이렇게 생긴 거 어쩔 수 없어. 그대로 깔고 가야 돼. 대신에 내가 내세울 게 뭐가 있겠냐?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얘들아, 생김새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지 마세요. 정말입니다. 무조건 얘들아, 진짜 냄새가 좋다? 향기가 좋은 남자? 무조건 플러스야. 진짜 나만 믿어. 제발! 이거 저항 없이, 야, 초전도체 매력 발견한 거야. 저항 없이 빠집니다, 진짜로. 향수 뿌릴 필요도 없어. 섬유유연제 향기만 나도 정말 호감이야. 너네 진짜 평범하게 생긴 여자애랑 엘리베이터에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근데 걔네한테 갑자기 섬유유연제 향기가 난다고 생각을 해봐. 너희도 모르게 좋은 향기가 나면은 이런 식으로 좀 그 향기를 맡게 되지. 아! 담배 향기? 회식 후 대패 삼겹살 냄새? 다 나가. 아니, 봐봐. 이렇게 대놓고 좋은 향기가 나시네요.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은 공간에 있었을 때 약간 이렇게 좋은 향기 난다 이런 생각 정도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런 느낌인 거지. <laughs> 오몽아, 기분 나빠. 향기가 좋으시네요. 너무 좋다. <laughs>